됐어. 많이 다는 것만 보이면 됐어.
알 때려.
<laughs> 뭐야? 죽지 마, 이 사람들아! <laughs> 죽지 마!
아, 나, 아, 왜 나 안 때리지?
뭐라고?
<laughs>
<laughs> 뭐라고요?
안 때린, 때렸는, 때렸는데 안 죽, 안 죽으신 건, <laughs> 때려, 맞아,
이상한데.
아, 아니, 아니요.
맞았는데.
저게 두 명을 때리거든요.
자살하러 갑니다.
어글자랑.
아, 나머지는 그냥 두 명, 그러니까 세 명째는 그냥 대상 외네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무조건 두 명인데, 라글린네님만 계속 맞았어요. 제가 맞았어야 돼.
아, 진짜 템 나오니까 확실히 틀리네, 닌자.
오늘은 창이 나올 것이다. 창이 나와야 한다.
단두검입니다.
창입니다. 아, 왜 그러세요?
아니,
아, 진짜.
<laughs>
<laughs>
뭐야.
뭐야?
<laughs>
영.
잡혀, 잡히심.
네, 구속됐습니다.
효과는 미미했다.
가라 Saruaren.
자루자루.
동박치기!
준비됐나요?
없어요.
콜라가 코에 들어간 것 같아.
콜라님 여기 있는데요?
에?
콜라님 저기 있잖아.
아니, 제가 지금 콜라를 먹고 있습니다.
자신한, 잔인하시네.
<laughs>
고백할 게 있는데 여기 기믹이 하나도 생각이 안 나네요.
아, 저도 그래요. 괜찮아요.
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뭐, 기믹 생각나야 합니까?
뭐 어떻게든 되겠지.
보고 대처해도 안 되자요.
듣고, 듣고 느끼세요.
어, 이건 왠지 모여야 될 것 같아요.
왜 안 멈춰져 있지?
뭔가 나중에 안 되는데. 어, 뭐야, 딸피 봤어. 어?
어, 어,
어, 잠깐만.
어어어어 어,
아,
어, 왜 나한테 들어가는 거야?
어? 아니, 콜라님 길 보소.
어.
그림자가 안 들어갔나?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 아니야, 들어갔어, 들어갔어. 됐어, 됐어.
놀래라.
침착하시죠, 다들.
게이지 보면서 할게요. 어느 좀.
어떡해. 어떡해.
아, 아파.
일로 왔네.
응? 왜 하나 안 죽었네.
너 안 죽을
어, 누가 날 질타해줘. 아.
실수, 실수, 실수.
아, 예, 예. 아, 좀 살 것 같네. 아.
<laughs> 뭐지? 방금 되게 변태 같았는데.
예?
기분 탓인가?
뭔데? 처음에 안 들었나 보네, 내가 처음에 그림자를.
잠깐만, 어디, 어디 가야 되지?
C로 가요, C로 가요.
어,
삼
하나
원래?
왜 이렇게 피가 없지?
아니! 아니!
왜 피가 없으셨지? 맞으셨나 보다.
누가 맞으셨어.
세아님 당연히 내가 맞을 거라는 듯이 바로 부활이 들어온데?
와.
비켜, 비켜, 비켜. 나와! 나와, 여러분들아!
저, 여기구나.
네, 폭, 네, 폭발 끝나고. 예.
라드님, 라드님, 그거 맞지 마.
<laughs> 넘어와요, 뒤로.
아, 딜 잘 넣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저기요. 기믹 처리하지 말고 밀죠.
아, 누가 저 질타 좀.
없어요. 질타가 없어 드리고 싶은데.
아,
안 돼, 안 돼.
나는 일부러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점.
아, 딱 질타 쿨 돌아오니까 게임이 끝나버리네.
시간이 없네.
아유. 치유사, 치유사 유격대. 와.
이렇게 다루니까.
아,
어, 유격대 있어요. 저 둘 다 안 먹어요.
그럼 난 굴려야지.
아, 저거 있어요?
키우니까 굴려야겠다.
사론이, 아, 허, 아, 허리 있네, 또.
아, 맞다. 건방 드셨지?
아, 맞다. 저 뭐지?
그러면,
오늘은 닌자템 먹어도 될까요? 오늘 오늘은 대신 몽크템은 그냥 입찰로 돌릴게요.
왜?
그러면 저, 저거, 저 유백개 허리띠 저거, 찰로 굴려야 되나? 선찰로.
드시는 분 있나?
이게 유격대는
없어? 어? 먹을 사람 없어요?
전 나왔어요, 저는.
얼주하시죠?
그, 그냥, 올죠, 올죠.
캐릭이 필요하면 굴려도 돼요, 기능사.
일단 확실한 건 치유사는 제가 먹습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치유사는 드시고.
제가 먹을 것 같아요.
아,
지금 감이 왔어요.
<laughs> 주식급.
오케이.
확정이네.
자비가 없네.